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꿈 다시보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영화 화차의 마지막 장면에서 주인공 차경선이 신고 있었던 빨간색 하이힐에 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네, 저희의 상상으로 이야기를 펼쳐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신발에 관한 꿈을 꾸는데 저마다 꿈속에서 다양한 상황을 경험합니다. 그 이야기들을 추려보면 본질적으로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어떤 공간에서 그 공간을 나가려고 자신의 신발을 찾지만 찾지 못하는 꿈, 또는 신발 한 짝은 찾았는데 나머지 한 짝을 찾지 못하는 꿈. 자신의 신발인 줄 알고 신어봤으나 자신의 신발이 아닌 경우 등이 있습니다. 신발을 찾지 못했음에도 그 공간을 벗어나는 이도 있고 당혹감에 발만 동동 구르다가 꿈에서 깨어나기도 합니다. 또는 꿈에서 신발을 선물 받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익숙한 스타일의 신발이거나 전혀 새로운 스타일의 신발을 선물 받기도 하죠. 꿈속에서 신발이 놓여있는 장소도 다양합니다. 자신의 집 현관일 수도 있고 일터이거나 식당이거나 아니면 길거리인 경우도 있고 기차역 같은 곳일 수도 있습니다. 신발 꿈은 사회적 정체성에 관한 고민과 상관이 있습니다. 기존의 자리를 떠날 필요가 있을 때, 사회적 정체성을 새롭게 고민할 때, 새로운 목적지를 고민할 때, 새롭게 가보고 싶은 영역이 생겼을 때, 새로운 분야에서 내 자리를 마련해보고 싶을 때, 우리는 신발 꿈을 꾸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에는 참으로 다양한 스타일과 색깔의 신발이 존재합니다. 저마다 선호하는 신발이 다르고요. 누군가는 기능적 측면을 주로 고려할 것이고 또 누군가는 미적인 측면을 중요시 여길 겁니다. 그러나 모두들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신발을 찾고 싶어 합니다. 신발은 자신이 속한 공간, 목적지에 따라 그 형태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또 옷과 마찬가지로 신체의 단점을 보완하며 사회적 상황에서 우리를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신발을 보면 그 개인과 주변 환경에 대해 여러 정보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영화 화차에서도 신발은 꽤 중요한 상징으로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발 상징을 다룰 때 참조할 만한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차경선은 강선영으로 살아갑니다. 그녀는 강선영이 되기 위해 실제 강선영을 없애야 했습니다. 차경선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 사회는 그녀에게 위협과 폭력을 일삼았습니다. 아무런 보호도 받지 못한 채 끝없이 쫓기는 도망자로 살아야 했던 거죠. 행복하고 싶었던 차경선은 강선영으로 살기로 합니다. 도망자라는 올무를 벗겨낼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강선영이 된 그녀는 빨간 힐을 신고 있습니다.
빨간 힐은 한 차원 강렬한 욕망을 연상시킵니다. 그녀의 바램은 그토록 절실하고 절박했지만 가늘고 긴 굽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긴장과 위태로움만 한가득 느껴집니다. 빨간색 힐을 신음으로써 그녀는 높이를 얻었습니다. 자신의 신분도 그처럼 쑥 높아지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한 일원으로 인정받으며 당당하게 살아가고 싶었던 겁니다. 다급하게 뛰지 않고 또각또각 소리나게 천천히 걸어도 문제되지 않는 삶을 간절하게 원했던 겁니다. 자신의 존재로 바닥에 도장을 찍듯 그렇게 두려움 없이 걷고 싶었던 거죠. 그녀의 빨간색 힐에서 다른 것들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 그녀의 결핍과 상처가 아주 잘 드러납니다. 빨간색은 피의 색깔, 생명의 색깔입니다. 그녀는 너무나도 살고 싶었던 겁니다. 삶을 향한 그녀의 강한 의지가 빨간색 힐에 은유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가늘고 높은 굽, 그 위태로움이 강조되는 것도 같아요. 삶을 향한 그녀의 의지는 대단히 그릇된 방식으로 나타났고 집단 안에서 그녀 자신을 위태로운 지경으로 몰고 갔음을 은유하는 것입니다. 빨간색 힐에 의지함으로써 지탱해온 삶은 결국 그녀의 생명을 앗아가는 결과로 귀결되었습니다. 빨간색 힐을 신고 강선영으로 살아가는 삶은 긴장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불안정한 가운데 비틀거리지 않도록 또는 비틀거리고 삐걱거리는 자신이 외부에 들키지 않도록 안간힘을 쓰고 버텨야 하는 삶인 것입니다. 따라서 그녀가 신은 빨간색 힐에는 다른 한 차원 자신의 태도 전반을 강도 높게 통제하고 있다는 사실이 은유되어 있습니다. 반면 내적으로 다른 자질들은 심각하게 억압될 것입니다. 자신의 속내를 숨기기 바쁘거나 주변을 지나치게 경계하고 늘상 눈치 보기 바쁜 이라면 심리적으로 아주 높은 힐을 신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성이라면 좁은 힐 안에서 자신의 발이 어떤 상태가 되는지 잘 압니다. 조금 과장되게 말하자면 처참하게 일그러집니다. 원래의 발 형태를 한없이 쪼그라지게 만들어야 할 때 물리적 피곤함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그 느낌은 아주 불쾌하거든요. 오랜 시간 힐을 신고 있다가 벗고 났을 때 이상하게 쪼그라든 발을 보는 것도 과히 달갑지는 않습니다. 힐은 발을 보호해주지 않아요. 누구나 알죠. 힐을 오래 신게 되면 발은 점점 기형적으로 변해갑니다. 강선영의 빨간색 힐, 외적으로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 안에 갇힌 발은 점점 병들어 갑니다.
이는 차경선과 그녀의 삶을 은유하는 것 같습니다. 힐은 절대적으로 외부에 보여지기 위한 신발인 것입니다. 상처 입고 기형적으로 변해가는 발을 보면서도 힐에 유혹하는 힘은 대단합니다. 그 유혹을 떨쳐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힐을 고집하는 만큼 갈 수 있는 곳도 제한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잘 감춰야 하고 주변을 경계하고 눈치 보는데 나의 소중한 에너지가 다 쓰이면 다른 것들은 할 수가 없으니까요. 꿈꾼이라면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외부로 무엇이 보여질까 두려운지, 그것은 그토록 감춰야 하는 것인지, 자신이 무엇에 대해 그토록 경계하고 눈치 보고 있는지, 그런 방식으로 무엇을 얻고자 하는지, 거기에 쓰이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인지 등등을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얼마 전 암 환자 브이로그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유연해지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자신에게 굉장히 혹독했던 모양입니다. 외부에 보여지면 안 돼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영상에서 그녀는 많은 눈물을 보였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보는 줄 알면서도 울 수 있고 횡설수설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유연해졌다는 증거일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내적으로 높은 힐을 신고 살아가던 삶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반대로 세상을 상대하는 방식에서 자신의 태도를 조절하고 통제할 필요가 있다고 꿈이 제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오히려 굽 높은 신발을 선물 받기도 하죠. 그럴 경우 꿈꾸니가 삶에 임하는 태도에 있어서 조심성과 신중한 행보를 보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태도로 자신과 관련된 모든 사안을 판단하고 결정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하는 꿈인 거죠. 주변 환경이나 주변 인물에 대해 면밀하게 살피는 노력이 요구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상대방의 의도를 짐작하기 위해 나의 에너지를 쓸 필요가 있다는 조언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내적으로 빨간색 힐을 신도록 제한받고 있다면 자신이 사물이든 사람이든 주변 환경의 영향을 강하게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임을 제대로 봐야 하고 고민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화차로 돌아오면 강선영은 다시 차경선으로 내몰렸고 다급하게 도망쳐야 하는 신세로 돌아옵니다. 더 이상 빨간색 힐을 고집할 수 없게 된 그녀는 맨발로 도망치죠.
바닥에 버려진 빨간색 힐에서 차경선의 슬픔이 느껴집니다. 벗겨진 빨간색 힐이 있는 공간, 그곳은 기차역입니다. 상징적 차원에서 기차는 집단성을 의미합니다. 차경선은 그저 일반 승객의 자격으로 기차에 탑승하기를 원했습니다. 어딘가에 소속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겁니다. 집단의 인정을 받는 일원으로 살아가고 싶었던 겁니다. 집단에 속하게 됨으로써 안전하게 보호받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이죠. 이를 상징적 차원에서 풀어볼 때 자신의 바램과는 맞지 않는 그릇된 신발을 선택한 대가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는데 필요한 신발은 빨간색 힐이 아니었을 것 같거든요. 과도한 결핍은 때로 과도한 욕망으로 흐르기도 합니다. 군중 속에서 맨발로 쫓기는 차경선, 신발이 없다는 것은 소속될 집단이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궁지로 몰린 차경선은 그제서야 자신이 어디에 속해야 하는지를 깨달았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너무나 약해서 괴물이 된 차경선, 그녀를 받아주는 곳은 허공뿐이었으니까요.
이 영화가 워낙에 끔찍한 장면이 많고 스토리 자체가 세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잘 못했는데 이번에 영화를 다시 보면서 느꼈던 거는 그 차경선이 갖고 싶었던 그 하이힐, 그런 신발을 신고 사는 삶, 그리고 기차 안에 한 자리를 얻고 싶어 했던 그녀의 마음. 근데 그거를 갖기 위해서 이 여자가 버텼던 그런 긴장, 계속 속여야 되는 그 스트레스, 그게 되게 공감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정도의 차이지만 그 긴장감을 아는 여자들이 되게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신의 불행을 어떻게 드러내놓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살고 싶은 그런 모습이 있는데 그걸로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찾을 줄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난 그냥 겉으로 그런 척하고 살았던 때가 많거든요. 근데 내가 그런 척만 하고 살면은 진짜로 내가 살아낼 수 있는 어떤 가능성 하나가 그냥 죽어 없어지는 거구나. 그 영화를 보고 공감했던 지점은 그거였어요.
그 영화에서 차경선이 강선영으로 살아간다. 이것은 차경선이 영원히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삶을 모른다.
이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음. 이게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이 어떤 삶을 원하는지 모르면서 간절하게 원할 때 거기에서 모든 문제가 파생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여자들이 쉽게 원하게 되는 게 하이힐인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신분 상승, 그 정도의 사회적인 힘, 그 정도의 어떤 주목받고 싶은 욕구.
음, 음. 음, 음.
일단
세상으로부터 좋은 평가나 어떤 인정이 올 것 같은 막연한 환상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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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신발을 신었을 때에 생기는 그것이 나의 울타리가 돼줄 것 같은.
음, 음.
이제 나이가 지나고 사회에서 경험이 있다 보면 그 하이힐의 어떤 허망함?
음, 음.
이게 별로 나를 지켜주지 않고 아, 이 위태함을 내가 계속 견딜 수 없네 이런 것도 알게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영화에서 차경선은 강선영으로 살아가기를 원했지만 강선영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녀의 삶 역시도 차경선만큼이나 불행했잖아요. 차경선의 선택이 되게 안타까웠던 것이 그 자신이 아닌 다른 이름으로 다른 정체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한 인물을 찾아냈는데 그 찾아낸 인물이 자신만큼이나 사회적으로 이 정체성이 희미한 존재를 찾아냈단 말이죠. 굉장히 심하게 결핍된 상태에서 무언가를 선택할 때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신의 선택이 굉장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것 같았지만 차경선이 강선영으로 살아가지만 강선영은 사실 또 다른 차경선에 불과한 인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영화 말미에서 문호가 차경선에게 그냥 너로 살아 했던 말은 사실 차경선은 계속 차경선으로 살았던 거죠.
음, 음.
왜냐하면 강선영은 또 다른 차경선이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계속 불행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서 내가 어느 지점에서 내가 무엇 때문에 불행하다 이것을 인정하는 게 되게 힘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불행을 인정한다고 해서 내 삶 모든 게 불행한 건 아닌데 어떤 그러한 지점을 스스로 정의하고 인정하는 게 힘든데 내가 그걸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왜냐하면 없는 것처럼 자꾸 살려고 하는 버릇이 있는데 그게 차경선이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속여야 했던 거랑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자기가 무엇 때문에 힘든지를 그걸 인정하면 자기한테 맞는 신발을 좀 찾을 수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도 들고.
음, 음.
내가 어떤 길을 가야 되겠다 하는 그 설계 자체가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음. 나는 거의 힐을 신지 않는 사람이니까 실제로도 그렇고 아마 내적으로도 힐을 선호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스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실제로 여성들에게 있어서 이 하이힐이, 더군다나 빨간색의 하이힐이 얼마나 매력적으로 다가가는지, 그 신발을 얼마나 갈망하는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확 오는 거죠, 저한테.
그게 어떻게 보면 여자로서 가질 수 있는 어떤 힘의
원천이 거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나? 기반이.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사회적 자신감이나 유능감이나 당당함이 그냥 탁 이렇게 안착될 것 같은 내 자신한테.
음.
그러니까 어. 그런데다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임팩트도 강하고, 그러니까 여성들이 왜 하이힐을 원하는지 알겠는 거죠. 음.
근데 그게 되게 슬픈 게 아까 차경선이 강선영을 선택했지만 경, 강선영 또한 차경선과 다르지 않았다. 이게 하이힐을 되게 갈망했지만 그 하이힐을 정작 신었을 때 그 하이힐이 갖게 되는 그, 그 힘의 한계?
음, 음, 음,
이런 것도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 들이는 노력이나 고통이 되게 긍정적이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하이힐을 신기 위해서 여자가 감수하는 이 고통은 그게 멋지게 보이기보다 좀 초라하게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인정하는 것도 사실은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고.
일단 발이 망가진다는 걸 알면서 힐을 선택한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이상하잖아요. 모순적이고 그러니까 자기 파괴적인 방식이잖아.
그러니까 진짜로 자기가 원하는 것에 대한 고민이 없이 한 선택이라는 증거가 또 되는 거겠죠.
그 안에서 발이 망가지는 것이 뻔히 예상되고, 그러면은 그 기형적으로 변한 발을 보면 또 그게 부끄러워서 그것도 감춰야 되고, 그 모든 사실을 여성이 모르냐, 모르지 않, 않는단 말이죠. 알면서도 계속 하이힐을 신게 되잖아요.
그 하이힐을 신었을 때 갖게 되는 맵시, 태도, 이것에 대한 그 어떤 찬양이 확고하잖아요. 그게 여성 스스로 원하는 모습, 사회에서 요구되는 모습의 어떤 대체 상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긴장해야 되고 통제해야 되고.
음. 음. 그러니까 여성에게 있어서 힐이라는 건 결국에 권력에 대한 욕망인데, 높아지고 싶은 건데, 높아진다는 게 무슨 뜻이냐. 자신의 신분을 높이고 싶은 거잖아요. 내가 힐을 신고 싶다. 힐을 선호한다. 이것이 심리적으로 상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것에 여성들이 좀 눈 떴으면 좋겠어요. 높아지고 싶은 건데 외적으로 내가 예뻐 보이고 싶어. 이런 건 좀 제쳐두고 심리적으로 가져올 때는 여성들 스스로 아, 내가 사실은 이 사회에서 가용할 수 있는 어떤 권력이나 힘을 원하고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 인정을 할 수 있어야, 아, 그런데 이 힐을 신는 방식으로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그런 권력을 얻기가 힘들구나 하는 자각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여성들이 권력하면 되게 소스라치게 놀라는 것 같거든요. 최소한 이 빨간색의 힐이 여성이 갈 수 있는 수많은 길을 얼마나 제한하고 있는지를 여성이 깨달을 필요가 있는데 그게 어렵죠. 사실 여성이 이 빨간색의 힐을 신는 순간 여성 안에 다른 잠재력, 재능의 가능성이 거의 죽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리고는 대단히 제한된 형태의 여성성만으로 이 사회에서 살아가겠다는 것인데, 그것이 갖는 위험성에 대해서 여성들이 잘 모르는 것인지 혹은 모르는 척 하는 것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신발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 정체성이라는 상징을 담고 있는 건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하이힐은 여성이 욕망하는 어떤 권력의 한 모습. 근데 그것을 선택했을 때에는 여성은 굉장히 통제적인 태도를 갖게 되고 한 부분 자기 파괴적이고 제한된 여성성을 살아가게 되는 그 하이힐이 갖고 있는 한계가 있다, 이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통제라는 것은 외부에 대한 통제가 아니라 자신의 가능성, 자신의 개성, 자신의 재능 이런 것들을 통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신은 계속 작아지는 거예요. 축소되는 거예요. 그렇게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르면 너무 답답한 거죠. 보다 단단한 벽과 마주한 느낌을 갖게 될 수도 있고, 대단히 제한된 그런 모습의 여성성만으로 살아가기에는 삶이라는 게 되게 복잡하고 힘들거든요. 왜 인간 안에 여성성과 남성성이 같이 존재하겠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얻고 싶어서 하이힐을 선택을 했는데 그 하이힐을 신고 내가 기차에서 차지할 수 있는 자리가 정말 제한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기차에 올라타는 것만 허용됐다고 할 수 있을 정도?
우리 내면에는 여러 인물들이 존재하잖아요. 아마 강선영, 차경선 같은 어떤 인물도 존재할 겁니다. 어떤 이의 내면에는 보다 커다란 존재감으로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이의 내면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우리 내면에 그러한 존재가 있다면 내적으로 그녀는 죽음을 맞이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그 꿈꾸니가 깨어있는 삶에서는 오롯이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장면으로 찾아오겠습니다.